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인기 많은 루버 M맥스 시공하시는 현장에 제가 나와봤는데요. 5가지만 있으면 누구나 손쉽게 빠르게 시공이 가능하고요. 특히 요즘 유행하는 이 루버 모양의 이거를 제가 오늘 현장 한번 보여드릴게요. 딱 5가지만 있으면 된다고 하는데요. 제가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상부에 마감하는 부자재이고요. 저희가 이걸 J채널이라고 불러요. 제가 이 사이즈는 도면으로 띄워드리겠습니다. 요 첫 번째 있는 부자재를요, 저기 보이는 것처럼 상부에다가 설치를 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의자 베이스입니다. 그래서 이 의자 베이스를 아래에 루버 MX가 앉을 수 있도록 아래 하부에다가 쭉 연결을 하시면서 하시는 게 두 번째 부자재이고요. 세 번째는 이 코너 카바가 세 번째입니다. 항상 집이나 어느 건물에도 기둥이 있어서 요 네 귀퉁이가 생기는데요. 저희가 특별히 롤포밍으로 제작을 해서 가격이 아주 저렴하고 잘 나오는 이 코너 카바가 있어요. 그래서 이 코너 카바를 이 코너에 대시고 바로 루버든 아니면 나중에 metal siding이든 어떤 것이든지 여기 바로 끼시면 되기 때문에 아주 결합력도 좋고 튼튼하게 05T로 접는 이런 코너 카바가 있습니다. 요게 필요하신 세 번째 부자재이고요. 네 번째는 함라에서 만든 전체 포스코 강판으로 만든 루버 M맥스 판재입니다. 요게 네 번째 필요한 자재이고요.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이것을 체결하는 피스. 네, 요렇게 5가지만 있으시면은 누구든지 손쉽게 내 집, 내 농막, 내 건물 리모델링 하실 수 있는데요. 제가 오늘 그 현장을 얼마나 빠르게 잘 시공하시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시작을 코너 카바랑 J채널 그리고 의자 베이스는 시공을 해 놓았습니다. 그러면 판재 시공하는 모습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판재 시공해 주세요. 네, 지금 첫 번째 장은 시공을 시작을 했는데요. 이 첫 번째 장에 이쪽 부분은 코너 카바 안쪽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코너 카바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수평 잡으시고요. 네, 그리고 이 피스 박는 부분 한번 보여주세요. 이 부분에 피스를 박으셔서 고정을 하시면 됩니다. 피스를 박고 계시는데요. 쭉 올려서, 네, 이렇게 해서 쭉 당겨야 되는. 이렇게 이 소리가 나게. 네, 그리고 두 번째 장은 이 결합 부분이 저희 특허 부분이에요. 결합 부분이 그냥 일반적으로 일자로 돼서 낀 다음에 피스를 체결하게 되면 비가 새거나 아니면 빗물이 좀 스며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을 강화하고 또 빠르게 체결이 되기 위해서 결합 부분을 특허를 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보시면 체결해서 당겨서 하면은 바로 딸깍하고 결합 부분이 들어가고요. 그런 다음에 다음 장 피스를 박으시면 벌써 이렇게 두 장이 들어갔습니다. 참고로 루버 M맥스는 이 유효폭이 240이에요. 그래서 240으로 계산하셔서 장수를 계산하시면 되고, 길이는 원하시는 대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 같은 경우도 길이를 정확하게 재서 처음 끝까지 마감이 바로 한 장으로 가능하도록, 그리고 이번 장도 지금도 바로 딱 넣어서 딸깍 끼면 바로 체결이 되고 있어요. 네, 이렇게 빠르게 세 번째 장을 체결을 했고요. 지금 시공하시다 보니까 피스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 정도 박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간격은 보시면서 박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또 루버 MX만의 장점이 있는데요. 보통 루버 강판들 보시면 이렇게 들면은 좀 들썩들썩 하는 경향이 있어요. 왜냐면 요 결합 부분에서 서로가 좀 이렇게 끌어주는 힘이 없어서 피스만으로 체결이 되기 때문에 좀 들썩들썩 하는데, 얘는 여기서 체결이 잘 돼서 바람에도 전혀 흔들림이 없고요. 아주 강하게. 그래서 이렇게. 이게 저희가 이제 특허 부분에 이런 게 장점들이 특허로 인정이 되어서 특허가 나온 상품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 참고하시면 아무래도 기존 제품들보다 조금 더 기능이 강화된 루버 MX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 루버가 정말 유행이에요. 정말 많이 루버들 사용을 하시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나무목 색깔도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나무목도 여러 가지 색깔이 있어요. 제가 나중에 그림으로 띄워드릴 텐데 좀 밝은 나무색, 좀 중간색 나무색, 그리고 이렇게 어두운 나무색, 이런 나무색들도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고요. 이거는 포스코 스틸리온에서 나온 100% 포스코 강판이고요. 0.5T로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프린트 강판이고요. 요즘 이런 색 말고도 뭐 하얀색이라든지 노란색이라든지 주황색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색깔을 좀 다양하게 쓰셔서도 디자인 요소적으로 굉장히 많이 하시고요. 특히 카페라든지 뭐 근생 아니면 이런 농촌 체류형 쉼터에도 정말 많이 사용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모듈러 지으시는 분들 너무 손쉽게 외장 마감하실 수 있고요. 또 오래된 건물 가지고 계신 분들 중에서 리모델링 필요하신 분들 굉장히 빠르고 예쁘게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자재 가격이 비싸지 않고요. 또 시공도 간편하기 때문에 좀 인건비 많이 비싸시잖아요. 시공이 간편해서 좀 빠르게 끝낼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위에도 보시면 마감이 딱 맞아가지고 비가 새거나 이럴 염려가 없이 위에도 아래도 마감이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좋은 점은 저희가 자체 제작을 하기 때문에 이 길이에 대해서 원하시는 길이만큼 제조를 해드려요. 그래서 긴 건물 같은 경우는 그 길이만큼 다 끊어드리기 때문에 중간에 뭐 조인트를 대지 않으셔도 한 번에 원스톱으로 시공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절곡도 직접 접기 때문에 위에 상부, 하부 의자 베이스, 또 코너 카바는 저희가 롤포밍 기계로 제작을 하는 거라서 이 전부 세트를 한꺼번에 받으실 수 있어요. 또 어디 가서 절곡 접으시고 어디 가서 뭐 하고 이렇게 안 하셔도 한꺼번에 주문을 하시면 저희가 한 번에 다 실어다 드립니다. 피스는 몇 미리를 쓰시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피스는 와샤부치 양나 피스 16mm 쓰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 부자재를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저희가 이번에 야심차게 내놓은 코너 카바 부자재인데요. 이 코너 카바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로 보시면 귀퉁이가 다 있어요. 그래서 여기 안으로 루버도 넣으셔도 되고요. MetalSiding도 넣으셔도 되고요. 징크 강판도 넣으셔도 돼요. 그래서 이 코너 카바를 접는데 굉장히 비싸거든요. 왜냐면 이걸 손으로 접는다고 생각해 보시면 품이 되게 많이 들어요. 그래서 이거 절곡집 가서 사시면 되게 비싸게 받으실 거예요. 근데 저희는 이거를 롤포밍으로 뽑습니다. 롤포밍이라는 거는 그 기계 안에다가 철판을 넣으면 얘가 이렇게 모양이 접어져서 나와요. 그래서 사람이 한 명만 있어도 이 모양이 다 나오기 때문에 저희가 굉장히 저렴하게 해드리고요. 요즘에 이 강판류, 메탈류가 굉장히 인기가 많아서 이 코너 카바가 정말 많이 쓰여요. 제가 지금 주황색을 들고 나왔는데 여기도 당연하게 다양한 색깔이 다 가능하고요. 이 벽체 색깔에 맞춰서 혹은 벽체와 조금 다르게 디자인 포인트를 줘서 충분히 가능한 부자재입니다. 이것도 당연히 포스코 강판이고요. 대부분 저희는 05T를 사용을 하는데 뭐 04T 뭐 이렇게 원하시면은 뽑아드립니다. 여기에도 이 코너 카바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되게 많이 쓰여서 되게 다양한 곳에 많이 나갔습니다. 그래서 이 부자재가 필요하신 분들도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저희가 3m 기준으로 뽑고 있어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이 부자재도 많이 사용해 보십시오. 아마 시공 시간이 굉장히 절약될 겁니다. 네, 이렇게 루버 M맥스 시공 현장에 나와서 정말 빠르게 시공하는 현장을 이렇게 보셨는데 어떠세요? 너무 간단하지 않으세요? 5개 기억하시죠? 부자재 포함해서 5개면 시공 끝. 그리고 이 높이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데 여기가 12mm 높이가 나와요. 그리고 특허 내용 중에서 제가 아까 이 연결 부위에 내재된 특허 공법에 의해서 결합돼서 효율적으로 시공이 가능하고 이 결합 부분이 빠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서로 내재된 탄성 때문에 장력을 강화시켜서 울렁거림도 제거가 되고 또 처음 고정한 후에는 절대 빠지지가 않아요. 왜냐면 서로가 물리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수평대를 재지 않아도 이렇게 딱 수평이 맞게끔 나아갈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그래서 굉장히 시공이 효율적입니다. 그리고 이 자재는 포스맥 기반이어서 일반 아연도금에 비해서 내식성이 5배나 높습니다. 그래서 좋은 자재를 썼기 때문에 나무목, 탄화목, 뭐 흰색, 화이트 이런 식으로 이 디자인도 점점 고급화 돼가고 있어요. 그래서 원하시는 디자인을 선택하실 수도 있고요. 저희가 가장 좋은 디자인으로 선정을 해놨기 때문에 저희가 여러 가지 색깔 중에서 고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길이가 길어도 저희가 생산을 해드리기 때문에 큰 건물도 걱정 마시고 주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소 길이가 50cm부터 가능하다고 해요. 50cm부터 생산이 가능하고요. 그 긴 거부터 긴 것까지는 뭐 다 가능합니다. 최소 길이는 50cm. 이렇게 빠르게 시공되는데 어떠신가요? 여러분 루버 요즘 너무 예쁘죠? 요즘 정말 유행 많이 하고 정말 많이 나가요. 이런 루버 강판 나도 빠르게 시공할 수 있다. 5가지면 함라에 주문하시면 되고요. 저희가 필요 요 영업부 문의사항 그리고 또 곧 대리점 연락처들과 대리점 주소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요즘 유행하고 있는 이 루버 강판 시공 사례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